저는 홍성군 마을만들기 지원센터의 김옥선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홍성군 마을만들기 지원센터 청년마을조사단 정선아라고 합니다.
네, 저는 청년마을조사단 황다빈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이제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이제 어르신들이나 마을 주민들의 이야기를 듣고 이제 글로 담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한국의 역사를 한국사라고 말하잖아요. 이 홍성군에도 역사가 있고 작은 마을에도 역사가 있어서 그 역사를 기억하고 기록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마을 조사는 하면 할수록 누군가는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꼭 필요한 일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마을 주민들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는지에 대해서도 담고 있습니다.
홍성군과 홍성군 마을만들기 지원센터에서는 지난 2018년부터 마을만들기 사업이 이루어지지 않은 마을을 대상으로 이렇게 사업 신청을 받아서 마을 책, 주민분들이 마을에서 살아오면서 이제 그 마을의 어떤 역사, 주민분들의 이야기를 모두 다 담아서 이렇게 마을 책으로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듣기로는 여기가 예전에 와룡천이 이렇게 흘러서 여기가 막 물반, 모래반 막 이랬었던 곳이라고 들었어요.
집수 있잖아요.
예.
그 바깥에 나가면 모래, 물 이렇게.
응. 아, 저게 집수장이었어요? 그러면 그 당시에 여기 이제 1972년에서 74년도에 이 천을 노루목을 끊어내는 사업을 하면서 그때 저 집수장을 만든 거예요?
응. 그 후로 만들었지.
그 후로요?
응.
어.
용동마을을 잠시 소개하면 굉장히 그 풍광이 좋았던 그 마을이었었어요. 지금 현재 그 우리 마을 앞길 꽃길을 조성을 했고 또 그 산책로를 조성을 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그 꾸준히 그 사업 자체를 이어나갈 그 계획입니다.
덕우마을에 대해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그 덕우마을은 전형적인 농촌, 농축산업을 겸하고 있는 부락이에요.
마을 책을 만드는 일이 그 마을에 대한 역사를 기록하는 일이잖아요. 근데 이런 일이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시골에는 거의 노령 인구가 많잖아요. 노령 인구 중에서 가지고 있는 상식을 이 책에 기록하는데 상당히 좀 뭐 후세에게 널리 보급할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돼서 상당히 좋고, 이런 계기를 통해서라도 젊은 분들이 좀 이리로 와서 농사도 좀 짓고 축산업이라든지 이런 걸 좀 해서 활기를 찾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깝잖아. 뭐 갈아서라도 마시지.
다
아,
썩은 거예요?
근데 다 잘 안 먹더라고.
벌레 먹은 거?
벌레 먹은 거.
그리고 토끼.
아.
아, 얘네는 그럼 토끼밥?
지금 현재 우리 홍성군의 청년단 활동이 가장 중요한 마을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센터의 역할이 또 더 나아가서 마을 가꾸기 사업의 조사를 통한 우리 자발적인 이러한 유도로 활성화돼야 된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우리 홍성 군민 전체가 이러한 사업에 다시 한번 재인식을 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홍성 군민 여러분, 다 같이 우리 역사성을 재인식해서 좋은 사업이 이루어지고 청년들이 활동하는 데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마을조사단의 가치는 과거 현재를 이어주는 통로이고 앞으로 미래로 나아가는 새로운 단계를 위한 가치 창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가치가 바로 우리 마을조사단의 기본 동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록이라는 거가 가지는 의미는 저는 그런 것 같아요. 마을의 과거를 알고 그 과거를 안 상태에서 나와 마을이 같이 함께 꿈꿀 수 있는 마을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하는 것. 그 모든 과정이 저는 이 마을 조사의 기록 활동의 가장 큰 의미라고 생각이 듭니다.
누군가는 기록을 해야지 지금의 것들이 사라지지 않을 거고 지금의 것들이 사라지지 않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마을책을 통해서 지금의 것을 꼭 남겨놓고 그 이후의 사람들도 다 지금의 이야기를 알 수 있고 그리고 옛날의 이야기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고 저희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중요한. 고생을 많이 하시고 좀 힘든 인생을 살아왔지만 그 자신의 인생이 헛되지 않았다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고생만 하고 나는 아무것도 배운 것도 없어 라는 마음보다는 그때를 살아온 그 사람의 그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 자부심을 좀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자식 같다면서 남의 자식, 내 자식 그런 거 없다. 항상 그런 마음으로 저희를 대해주시는 거 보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조금 어려워하지 마시고 저희를 보시고 더 쉽게 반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작은 마을일수록 더 이런 기록물을 만들어서 보존을 해야 이후에 후손들이 들어왔을 때, 그리고 후손들이 또 들어올 수 있는 마을이 될 수 있으니 저희들이 찾아갔을 때 그런 마을책 만드는 일에 많은 참여와 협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